안녕하세요. 솔향사랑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안녕하시죠? 갑자기 날씨가 이제 좀 포근해졌습니다. 그렇게 춥던 날씨가 포근해져서 봄으로 돌아간 기분으로 <laughs> 사람들이 옷도 얇은 것도 입은 사람들도 눈에 보이네요. 근데 이제 황사가 좀 속을 새겨서 마스크를 단단히 쓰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구정이 이제 뭐 며칠 안 남았습니다. 구정은 이제 한 뭐 제가 보기에는 며칠 안 남고, 이제 우리 선생님들도 이제 시골도 도시에 계신 분은 시골도 가시고 또 시골에서 또 도시로도 가시고 이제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데, 코로나가 조금 속을 썩이고 있죠. 그래도 이제 좀 많이 많이 이제 그 코로나가 많이 좀 누그러진 것 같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지금 보면 많이 그래도 우리나라에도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코로나에 걸려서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아직은 더 조심해야 될 듯 합니다. 이번 구정이 좀 고비가 된다고 이렇게 자꾸 뉴스에 나오고 했는데, 이제 우리가 이제 서로가 더 내 자신이 이제 마스크를 잘 쓰고 더 신경을 써서 옆에 사람들한테도 내가 이제 이렇게 준비를 단단히 하면 옆에 계신 분들도 따라서 더 이렇게 보고 더 단단히 합니다. 나서부터 마스크 벗고 다니면 놈들도 따라서 벗고 다니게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오늘은 제가 그 간단하게 몇 개만 올려 보겠습니다. 얘네들은 자유경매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알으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1번 황산반입니다. 황산반인데 종자가 좋습니다. 종자가 좋고 여기에 보시면 분조촉입니다. 산채, 제가 산채를 해가지고 분조를 해서 판매를 했습니다. 판매를 하고 두 촉인데 이렇게 보면은 이쪽 밑에, 여기 밑에 쪽에 여기 밑에 보면은 신화가 밑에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신화가 형성이 되고 있고 내년 봄 되면 또 촉수가 또 한 두 촉으로 늘어날 뜻으로 보입니다. 얘들은 보면 양쪽에서 잘 붙어 나옵니다. 이 종류가 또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양쪽에서 잘 붙어 나오고, 자, 차근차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 키는 <clears throat> 한 8cm 정도? 8에서 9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8에서 9. 8에서 9 정도 되고, 폭은 이렇게 보시면 폭은 한 0.6, 0.6이나 0.65, 0.7은 안 될 것 같습니다. 얘가 세력을 받으면 이제 더 좋아지겠죠. 세력을 받으면 더 좋아질 듯 합니다. 이렇게 산반, 지금 산반은 황산반인데 얘는 1.0에다 놓고 영상을 찍기 때문에, 정상에다 놓고 찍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작아 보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것은, 자, 뭐 무늬는 아주 뭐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앞으로 얘가 잎만 넓어져서 이렇게 황산반으로만 들어온다면 아주 감상가치는 좋죠. 산반도 그냥 희끼희끼한 산반은 많이 있지만 황산반도 이렇게 색상이 이렇게 진한 색상 산반은 좀 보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색상이 아주 좋습니다. 두 촉이고요. 아, 뿌리는 뭐 초보분들도 키우실 수 있는 뿌리입니다. 이렇게 뭐 뿌리는 아주 100만 불짜리입니다. <laughs> 그 정도는 아니어도 제가 그냥 말하기 좋게 해놓은 소리인데, 자, 뿌리는 뭐 이 정도면 좋습니다. 자, 여기 뿌리는 뭐 한 10몇 가닥 되니까, 두 촉에 10몇 가닥 되니까 뭐 배양했는데 아무 지장 없지요. 자, 그리고 색상도 이 정도 되고, 그리고 어디에 이렇게 보시면 점무늬병이나 데미지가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점무늬도 한 개도 안 찍혔어요. 배양은 잘 됐습니다. 배양은 잘 됐고 분주촉이라는 것만 아시면 됩니다. 근데 이쪽에 보시면 눈이 형성이 됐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눈이 형성이 됐습니다. 이쪽에 눈이 형성이 되고 있고, 자, 이쪽에서 이제 하나만 터져 나오면 양쪽에서 터져 나오겠죠. 얘는 자유경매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알으셔서 가고 8시 땡땡분, 오후 8시 땡땡분까지입니다. 이제 화요일 8시 땡땡분까지입니다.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내일 화요일 오후 8시 땡땡분 잘 영상을 잘 보시고 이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clears throat> 자, 2번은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저 유향종입니다. 향기 나는 난초라고 하죠. 꽃에서 향기가 좀 납니다. 얘가 지금 꽃 핀 지가 거의 30일이 다 돼갑니다. 꽃이 펴는 지가 거의 30일이 다 돼가는데 꽃이 뒤로 아주 완전히 뒤로 자빠졌네요. 아주 다 제껴졌어요. 꽃이 <clears throat> 거의 수명이 다 됐습니다. 근데 이렇게 맡아보면 향기가 납니다. 처음에 꽃 폈을 때 향기가 좀 제법 많이 났는데 이제 이렇게 수명이 다 되니까 이제 멀리까지는 안 나고 가지가지에서 이렇게 냄새를 맡아보면 향기가 납니다. 이런 애들 또 보기가 힘들어요. 이런 꽃 종류가 없습니다. 그렇게 흔케 그렇게 없어요. 제가 얘는 제가 분주를 해서 판매가 됐고, 이쪽 제가 나중에 이거를 제가 배양을 하려고 종자를 하려고 이렇게 놔뒀던 애입니다. 근데 꽃도 폈고, 그래서 제가 한번 우리 전번에 한번 제가 얘를 전번에 한번 찍어서 올린 것 같은데 그때 한번 누군가가 문자가 들어왔어요. 한번 <laughs> 잘 좀 보여주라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clears throat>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얘는 수정중투인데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향기도 나지만 수정입니다. 수정 중투 이렇게 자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잘 들고, 자 잎도 자 이렇게 보세요. 잎도 완전히 이렇게 보시면 광엽의 잎도 좋습니다. 종자보 계실 선생님은 한번 갖다 저 종자보 계시면 됩니다. 얘는 이제 올해는 꽃 다른 것을 제가 분주를 해서 판매를 했지만 이제 얘를 꽃 따르려면 또 한 4년은 길러야 됩니다. 4년 정도. 뿌리가 좋으니까 뭐 신화는 금방 잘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뿌리가 좋고 이렇게 해서 자 뿌리는 뭐 어디 나무랄 데 없고, 그리고 여기도 수정으로도 수정도 잘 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수정도 이렇게 잘 들었고, 자 수정중투로 잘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꽃에서는 향기가 또 나고, <clears throat> 난초가 이런 난초가 좀 드문드문 있기는 한데 그렇게 흔케 돌아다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게 흔하게 돌아다니진 않아요. 이 난초가요. 얘도 자유경매로 출발하겠습니다. 얘는 장단엽성을 갖고 있는 애입니다. 뭐 자 이렇게 보세요. 잎이 무슨 뭐 이렇게 늘어지고 그런 잎은 절대 아닙니다. 얘들 제가 여러 촉 있던 거 분주를 했는데 다 이렇게 짱짱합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꽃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꽃도 이렇게 자와같이 이렇게 꽃을 색상을 가졌는데 화통 처리를 하면 어떻게 될랑가나 모르는데, 예, 화통 처리를 않고 그냥 놔뒀는데 지가 꽃 폈습니다. 그냥 한쪽 구석에서 지가 꽃 펴서 그때 한번 올렸습니다. 제가 2번 유향종입니다. 예. 유향종 향기가 난다 꽃에서. 그래서 그리고 수정중투. 자 이렇게 보시면 수정중투입니다. 예. 수정중투로 다 잎장마도 다 들어있어요. 예. 자 그리고 1번 2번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1번 2번 소개해 드리고, 자 그리고 3번은 동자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동자묘. <clears throat> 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동자묘고, 자, 이렇게 잎은 잎변입니다. 잎은 탱탱해요. 예? 잎은 탕탕합니다. 자, 이렇게 간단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clears throat> 말을 오래 하면 안 되기 때문에 간단간단하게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변 좋습니다. 이런 애들은 목대도 요 정도면 목대도 괜찮고 변도 까랑까랑하고요. 괜찮습니다. 1.0에다 놓고 찍으니까 조금 작아요. 예? 사진이 1.0에다 놓고 찍으니까 이렇게 조금 작게 보입니다. 조금 크게 하면 나중에 받으시면 실망할까봐 될 수 있으면 사진을 영상을 올리지를 않습니다. 예. 자, 얘도 이렇게 동자묘고, 자, 잎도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백월도 있고, 예, 한번 신화는 다 받아볼 만 해냅니다. 아주 <clears throat> 얘는 종자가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예. 자, 얘가 이렇게 약간의 지하경에서 뜨다가 지하경에서 올라오다 얘가 하나가 어미가 무너졌죠. 무너지고 우겨서 신화를 받았는데 이렇게 좋게 받았어요. 내년 신화도 좋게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얘도 이렇게 약간의 지하경, 얘도 약간의 지하경이고 잎도 이렇게 아주 광엽으로 이렇게 우중합니다. 아주 짱짱해요. 자, 얘도 둘, 넷, 다섯 개, <clears throat> 다섯 카바, 예, 다섯 카바니까 이렇게 자유경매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알으셔서 가시기 바랍니다. 요새는 이제 동자묘가 이제 별로 다 산채들 다 해가서 별로 보이질 않습니다. 이제 자, 그 다음에 이제 4번. 4번은 이렇게 보시면 서입니다. 서. 자요, 서. 4번은 서반식으로 이렇게 됐죠. 서반식으로 서. 얘도 동자묘입니다. 서반식으로 이렇게. 자요, 동자묘. <clears throat> 자, 얘는 여기 벌브가 하나가 붙어 있고, 이렇게 잘 보세요. 여기 벌브가 하나 있고, 작년 신화에서 이렇게 무늬가 들어왔어요. 무늬가 들어왔는데, 이제 그 병반이냐 과연 신화에서 물고 나올 것이냐, 그것은 이제 이렇게 봐야 알죠. 자, 여기에도 이렇게 색상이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병반으로 탄 것인지 햇빛이 강해서 탄 것인지 그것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신화를 한번 더 받아봐야 됩니다. 뭐 무늬는 앞뒤로 정확하게 들어 있어요. 자, 앞뒤로 무늬는 정확하게 들어 있습니다.
잎 넓이는, 얘가 잎 넓이는 0.9 정도, 0.89 정도 되고요. 자, 0.89 정도 되고, 키는 한 10, 한 5cm 되겠습니다. 키는 15cm 정도. 한번 신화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얘는 꽃대를 하나를 다른 서입니다. 서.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아롱서 비스듬합니다. 이렇게 잎은 광엽에 아롱서 비스듬하게 이렇게 있어요. 자, 이렇게 서. 배추서라고 그죠? 이런 애들 보고 이렇게 약간 연한 우중충한 배추서. 자, 그리고 꽃대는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냥 뿌리는 짱짱하고요. 그래서 얘는 세초, 이렇게 세초 서 하나는 얘는 생강근 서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 생강근 서, 얘는 이렇게 보시면 생강근 서고, 얘도 배추서에 꽃대 하나, 배추서에 꽃대 하나 달려 있고, 얘는 이렇게 됐는데 호피로 갈 것인지 안 갈 것인지 지금은 확정은 못하고, 얘가 어쨌든 그 밭에서 그 호피 나온 밭에서 가져온 애인데 그것은 확실하게 모르겠습니다. 예. 모르니까 세초, 얘도 자유경매로 출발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자, 5번. 자, 5번도 이렇게 동자묘. 자, 동자묘에, 자, 이렇게 보세요. 편을 이렇게 잘 보시고 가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자, 얘도 동자묘고, 자, 이렇게 잘 보세요. 동자묘, 이렇게 동자묘. 자, 얘도 이렇게 됐고요. 뿌리는 생강근이라 아직 정상으로 제대로 이쁘게 잘 달지를 못했어요. 자, 얘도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동자묘고, 잎변, 얘도 이렇게 잎변 개체입니다. 이런 애들 보면 다 잎은 깡깡하게 잘 올라가고 있는데, 내년 신화에서 어떻게 나올라나 이제 잘 받으셔야지 이제. 자, 이런 애들은 배골도 깊으네요. 까락지인데, 이런 애들은 까락지인데 배골도 좋고요. 예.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자, 얘도 이렇게 다섯 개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5번. 5번도 <clears throat> 다섯 개, 6번. 마지막입니다. 6번도 이렇게 동자묘인데, 자, 얘도 이렇게 동자묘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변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초보분들이 한번 배양해 보실 만합니다. 공부하실 겸해서 배양해 보실 만해요. 공부하시는 걸로. 자, 자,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자, 변도, 자, 치마 입장 같은 데도 변을 이렇게 잘 보세요. 하나를 한 촉을 더 받아봐야 확실한 걸 알 수 있는데, 자, 얘는 아주 <clears throat> 조금 환엽인데 왜 이렇게 배불떼기고 끄트리도 무뚝하고, 얘는 환엽 이렇게 자요. 끄트리도 무뚝하고 다 이렇게 무뚝해요. 끄트리도 잎도 치마 입장도 이렇게 무뚝하고요. 환엽. 자, 걔도 그 옆에다 나온 애입니다. 그 옆에 환엽 옆에 아주 얘는 이쁘게 나왔네. 얘는 한 가닥 할 수도 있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5개, 얘도 5개, 7번, 야참 6번. 자, 6번도 이렇게 5개입니다. 6번도 종자가 괜찮네요. 6번도. 자, 이렇게 해서 6종 6가발을 경매에다 자유경매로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6가발을 우리 선생님들이 영상을 두 번씩 이렇게 잘 보셔가지고 이렇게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뭐 동자면은 없으니까 이제 앞으로 동자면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우리 옆집에 계신 분이 가서 가져오고, 그분은 틈만 나면 가니까 그분이 산채를 했고, 저는 목이 좀 몸이 어쨌든 몸이 안 좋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요즘에는 별로 산행을 가지를 못하고 있고, 이제 제가 이제 꽃철에는 제가 이제 부지런히 다니려니까 그때 이렇게 좋은 난초 또 무료 나눔 되고, 우리 선생님들의 댓글도 좀 많이 좀 달아주셔야 됩니다. 지금 이제 오늘 택배를 오늘 다 발송을 했습니다. 예. 오늘 몇십 개를 다 발송을 했는데, 그것도 붙이러 가서 요즘에 택배가 많습니다. 명절 때라 택배가 많아서 이렇게 손님들이 많은데, 그렇게 많이 갖고 오니까 다 쳐다봅니다. 그거를 제가 갖고 가니까. 그래서 그 두 군데에서 붙였습니다. 두 군데에서 양쪽으로 이렇게 둘이가 가서 우리 집사람 스텔라하고 둘이 가가지고 양쪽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다 발송을 했습니다. 받으셔서 잘 키우시고, 이렇게 생강근이 보기에는 안 좋은 것 같아도 신화를 받아 보셔야만이 된다는 것만 아시고 배양을 하셔야 됩니다. 처음서부터 단엽이다, 중토다, 입변이다 이런 거를 이렇게 기대를 하시고 이렇게 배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좋은 것도 나오고, 지가 무료로 들여서 그거 지가 뿌리가 시원찮아 가지고 무료로 이렇게 드린 게 있습니다. 중토인데 무료로 드렸는데 사진이 찍어서 왔는데 단엽으로 돌아 빠졌습니다. 단엽으로. 그래가지고 중합으로 나왔어요. 중합으로 두 입장에 중합으로 들어가지고 아주 기가 막힙니다. 그런 운도 있습니다. 저도 그런 난초를 못 키워봤는데 그런 배양을 하면서 그런 난초를 키우신 분 있고, 또 제가 저렴한 가격으로 세 촉을 다 무너진 난초죠. 희미하고 뿌리뿌리한 거, 끼리끼리한 거, 그거를 경매에서 사신 분도 대박 터졌습니다. 올해 한 방에 터졌더라고요. 완전 단엽 중투로 터져버렸어요. 완전 단엽 중투로. 그런 저도 터치지 못한 난초를 <laughs> 우리 선생님들이 터져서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보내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후 내일 화요일 오후 8시 땡땡분까지니까 우리 선생님들 잘 보시고 가시기 바랍니다. 얘는 아주 극광이기 때문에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엄지척 좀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좀 한번 달아주시고 구독 안 누르신 선생님 구독 좀 한번 눌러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